과거 욜로를 외쳤던 사람들은 지금 어디로 갔을까? 한때 욜로 정신으로 모든 걸 내던지던 그들이 지금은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 과거의 패션과 문화를 추구하던 욜로 세대가 현재는 어떤 변화를 겪고 있는지 궁금해진다. 일상적인 욜로즈름이 지금의 이들에게 의미 있는 삶일까? 과거 욜로를 외치던 사람들 중에는 성공을 거두고 있는 이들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욜로 정신은 과연 성공으로 이어진 것인지, 또는 그들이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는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인가? 과거와 현재의 욜로를 대비해보면 그들은 어떻게 변화했을지 상상해볼 수밖에 없다. 욜로 정신으로 삶을 즐기던 사람들은 지금은 가끔 자기 자리에서 회상하며 미소 지어보고 있을지도 모른다. 고등학생 시절의 욜로 정신은 지금은 적당한 균형감을 찾아가며 삶을 이어가고 있는 것일까? 과거 욜로를 외치던 이들이 현재 왜 그런 선택을 한 것일까? 그들은 과거의 욜로에 대해 후회하고 있을까? 또는 그것이 그들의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준 계기가 된 것일까? 욜로를 외치던 이들이 어딘가에서 다시 욜로를 소리쳐보고 있는 모습을 상상해볼 때 어떤 감정이 느껴질까? 과거의 욜로는 현재의 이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해줄까? 욜로 정신을 버린 지 오래되었지만 그 안에는 아직까지 그들의 젊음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을 것이다. 과거 욜로를 외쳤던 사람들이 현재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무엇을 바라고 있는지에 대해 궁금증이 생긴다. 욜로를 외치던 시절을 회상하며 그 경험을 통해 무언가를 배웠을까? 또는 욜로 정신을 버린 이후에 더 나은 삶을 찾아나가는 과정에서 새로운 깨달음을 얻었을까? 욜로를 외치던 이들이 현재 무엇으로 인생을 가득 채우고 있는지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진다. 욜로 정신으로 인해 얻었던 성취와 실패는 이들의 현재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일까? 과거에 욜로를 외쳤던 이들이 현재는 조용히 삶을 추구하고 있다면 그 속에는 어떤 이유가 있을까? 욜로를 외치던 이들이 현재 삶을 지나며 그들이 중시하는 가치관이 변해간다면 그 변화는 어떤 의미를 갖게 될까? 그들이 욜로의 즐거움을 경험한 이후에는 삶의 목표와 방향을 다시 한번 고민하게 되었을지도 모른다. 과거의 욜로는 현재의 이들에게 더 이상 거센 바람이 되지 않을까? 욜로를 외쳤던 이들은 지금 어느 정도 자기 자리를 찾아가고 있는 것일까? 과거의 욜로를 추억하며 그들이 살아가는 현재의 모습을 비교해보면 새로운 발견이 있을 수도 있다. 욜로를 외칠 때의 단순한 즐거움만이 아니라 성장과 깨달음을 가져다준 것일지도 모른다. 과거 욜로 세대가 현재의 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메시지는 무엇일까? 지금의 시대에도 욜로 정신은 여전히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을까? 과거 욜로를 외쳤던 사람들은 현재의 미래에 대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싶어진다. 욜로를 외쳤던 이들이 이제는 모두 평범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이 또 다른 모험이 될 수 있을까?
과거의 욜로는 현재의 이들에게 시련의 과정을 통해 삶을 깨닫게 하는 역할을 한 적이 있을까? 욜로를 외쳤던 이들이 지금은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고 있는 경우가 있다면 그 과정에는 어떤 노력과 희생이 있었을까? 과거 욜로를 외쳤던 사람들이 현재는 조용히 삶을 즐기고 있을 때 그 속에는 담담한 만족감이 있을 것이다. 욜로를 외쳤던 시절의 불안한 정신이 지금은 어떻게 변화되었을까? 그들이 현재의 욜로 문화를 보면서 부르릉 세대의 성숙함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과거에 욜로를 외치던 사람들이 현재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들의 가치관을 알아가고 싶어진다. 욜로 정신을 버리고 나아가는 이들의 모습은 현재의 욜로를 외쳐보는 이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해줄까? 과거의 욜로는 현재의 이들에게 삶의 열망과 꿈을 꾸게 하는 요인이 되었을까? 욜로를 외치던 이들이 현재는 차분한 삶을 지향하고 있다면 그 속에는 어떤 풍부한 경험이 담겨 있을 것이다. 과거 욜로를 외치던 사람들이 현재 전해주고 싶은 메시지는 무엇일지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알아가고 싶어진다. 욜로를 외치던 이들은 자신의 모험을 회상하며 그 경험을 통해 지금의 삶을 더욱 소중히 여기고 있을 것이다. 과거에 욜로를 외치던 사람들이 지금은 무엇을 중심으로 삶을 이어나갈지 그들의 선택에 대해 궁금증이 생긴다. 욜로 정신을 지녔던 이들이 현재 삶을 돌아보면서 의미 있는 삶을 찾아나가는 과정에서 새로운 발견을 할지도 모른다.